흔들어보기 왜 없어요? 그럼 들어, 들어보기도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게 차이가 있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요. 손 치세요.
<laughs> 어, 짜증나, 진짜. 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오늘은 피디님이 제가 요즘 너무 잘 하고 있다고 선물을 주겠다고, 그 선물이 뭔지 정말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네.
지난번에 영상 올라갔을 때 혜원이 많이 못 먹게 했다고 팬들이 많이 좀 속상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마음껏 드시게끔 음식을 좀 준비했습니다. 벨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네. 웃겨. 뭐야, 생각보다 제대로네.
음식 옆에.
웃겨. 이제 먹으면 되나요?
둘 중에 하나만 드실 수 있어요.
<laughs> 뭐랑 뭔데요?
음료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아, 이게 음료예요?
네, 첫 번째는 혜원 씨가 평소 자주 먹는 음료고, 하나는 다른 음료인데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와, 잠깐만.
흔들어 보기 없기.
흔들어보기 없기? 아, 이렇게 어떻게 알아? 고민된다. 이거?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어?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딱 보니 자몽에이드? 이건 뭔데요?
한번 열어보시죠.
아, 진짜 소래 장난해? 소래는 심지어 미지근해. 너무 짜증나. 오, 당장 치워. 잘 골랐다. 역시 난 운이 좋아. 음,
첫 번째는 원하시는 거 선택하셨나요?
네. 네, 완전 만족하거든요.
두 번째 음식은 에피타이저로 샐러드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샐러드요?
네. 어떤 샐러드 좋아하세요?
부라타 샐러드 완전.
부라타 샐러드를 준비했고, 한쪽에는 또 다른 샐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제발 그거 골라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마음껏 먹게 해준다며.
컨텐츠를 위해서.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 이렇게.
왜요? 이쪽 게 그 부라타인가요? 왜 돌아서 오죠? 저 부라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먹고 싶은데 이거. 음, 힌트, 힌트.
근데 저도 몰라요.
잠깐만. 흔들어보기 왜 없어요? 그럼 들어, 들어보기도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게 차이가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손 치세요.
<laughs> 어, 짜증나, 진짜. <laughs> 무게 차이가 뭐가 있어. 그라탕 뭐 얼마나 한다고.
오 초 기회 드리겠습니다.
몇 초요?
오.
뭔가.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소름 돋아, 진짜. 이거 뭐야. 와, 이거 샐러드라고 가져온 거야? 장난쳐? 와, 나 촉신 초강 아니야? 아니, 장난치냐고요. 뜯어서라도 주던가. 뜯어서 주던가. 이거 통째로 줬어, 통째로. 어우, 진짜. 와, 나 진짜 눈물 흘릴 뻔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오, 이거 찢어, 찢었을 때 이렇게 딱 나오는 거 아시죠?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어. 나 이미 성공했는데? 음!
다음 음식 들어와 주세요.
치워두고.
어, 한번 섞을까요?
아니, 뭐 섞는 게 의미가 있냐고. 어차피 모르는데.
긴장감 조성.
<laughs> 긴장감. 아니, 섞어봤자 두 개라고. <laughs> 이건 뭔데요?
하나는 삼겹살에 밥이 있고요. 하나는 밥이랑 간장이 있습니다.
미치게 하네. 음... 아, 와, 대박. 어, 짜증나.
저건 저희가 나중에 먹을게요.
짜증난다. 아니, 이거는 그냥 빨리 다음 거.
<laughs> 아니요, 메인 요리 드셔야죠.
어, 이거 왜 들어, 왜 메인 요리예요?
메인 요리죠.
이게 메인 요리라고요?
네, 밥은 드셔야 되니까.
아니, 밥 데운 거 맞아요? 이거 뭐냐고, 이 갈라지는 거. 아, 너무 진해. 어, 아, 음, 아. 버터 없어요?
네.
진짜 센스 없어. 밥 데운 거 맞냐고요?
메인 요리 어떠세요?
드셔보실래요?
아니요.
아니, 여기 벌레 날라다녀, 지금 간장 주변에.
배가 불러서.
아, 덮으시면 안 되시죠. 다 드셔야죠.
아유, 배불러요. 요즘 다이어트 하거든요.
다음 요리 들어와 주세요. 이번에는 치킨이 들어가 있고 닭가슴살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만져보기?
아, 온기 느끼기 없어요.
온 게 없어. 진짜 차가워. 흔들어보기 가능?
아, 안 돼, 안 돼.
왜요?
안 돼, 안 돼. 무게 차이가 있잖아요.
무게 차이 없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안 돼요.
<laughs> 집착. 왜요? 닭가슴살? 자, 일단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음. 음. 얼마?
열.
주체할 수 없는 웃음. <laughs> 잠깐만, 닭가슴살. 와, 진짜 심하다. 진짜 훈제 닭가슴살. 불닭소스라도 사주던지요, 진짜. 양심 없어, 양심 없어. 아니, 왜 자꾸 간장 근처에 날파리 날라다니잖아요. 당장 치워. 음. 비비큐구나.
오, 시뮬리에.
음. 음, 맛있다. 뭐 만족스럽네요, 오늘. 주스도 만족스럽고.
그래서 저희 디저트도 준비했는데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열받아서 얼굴 빨개진 거 봐. 어휴. 속 시원해, 진짜. 저거 봐, 벌레 날아다니는 거 봐. 입 쪽에만 날아다니거든요. 역시 사람은 심보를 곱게 써야 된다는 말이. 음. 후식은 뭐죠?
한쪽은 훈제 계란이 들어가 있고요. 한쪽은 에그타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 훈제 계란 좋아하는데. 훈제 계란 껍질도 잘 까지고 얼마나 좋아요.
에그타르트는 별로 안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아, 마지막은 솔직히 찬스 안 주나? 에그타르트랑 훈제랑 어차피 하나일 거잖아요? 무게가 비슷하잖아요. 이거는 들어보기 한번.
계란을 굴러 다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동해보기?
No.
<laughs> 끈질겨. 아, 심신의 안정을 위해 치킨을 좀 들고 해야겠어. 음. 알죠? 와, 그거 소리도 안 나냐? 흔들흔들. 뭐, 계란 좋아.
네, 그릇 정리해주세요.
계란 오히려 좋아. 소금 없어요?
저 간장.
간장 장난해? 어? 훈제란인 줄 알고 막 깼는데
감동란인가 보다.
오히려 좋아. 진짜 오늘 나를 위해 준비했구만. 어머, 반숙란 반숙란. 세상에 마상에 보이시나요? 이래주면 너무 고맙지? 음. 아, 간돼 있어. 나 진짜 소금, 손계란이었으면 약간 속상할 뻔했거든요. 소금이 없어서. 전 소금 파여가지고. 음, 맛있다.
오늘 풀코스 요리 좀 만족하십니까?
<laughs> 네, 만족스러워요.
그렇구나.
<laughs> 저는 소감 뭐 딱히 없을 것 같고요. 자, 피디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컨텐츠 준비를 열심히 안 할까 봐요.
<laughs> 왜?
너무 잘해버렸네.
감사해요. 이렇게 마음 쓰시는 줄 몰랐네.
짜증나네.
짜증난데.
저희 특별 메뉴 한 번 더 준비했는데 벨 한번 눌러주세요.
아까 남은 것들 중에 하는 거 아니지?
아, 아니에요. hyewon 씨가 꼭 드시면 좋을 것 같은 음식들 좀 준비해봤어요.
뭔데요?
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
확인, 힌트, 힌트.
힌트? 안 돼요, 안 돼요.
책상을 두드려 보는 거지. 아, 여기서 소리 더 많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아. 아니, 소리 눈이 났지. 아까 남은 것들 중에 하는 거 아니지?
아, 아니에요.
아니, 진짜 어이없네.
소래는 드셔보셨어요?
어, 아니요?
안 드셔보셨어요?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저렇게 좋아하는 거야?
의외로 맛있을 수도?
아니, 미지근한 게 진짜 짜증나거든요? 아, 잠깐만. 아니, 지금 제가 집에서 소금 치약 쓰거든요? 송염 이런 치약 있잖아요. 그런 치약 냄새 나는데? 아, 잠깐만.
의외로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아, 잠깐만.
얘기를 해주세요.
뭐?
네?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라길래. 아, 나 진짜 체할 것 같아. 나 이거 안 먹어. 가위바위보해서 먹기?
아, 아, 혜연 씨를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왜요? 아니요, 왜요? 가위바위보, 빨리.
머리까지 시원해지셨나요?
아. 아니, 자꾸 손에서 뭐가 올라와. 이거 뭐, 뭐가 올라오는 거야? <laughs>
솔의눈 피피엘 아니, 아니라고.
아, 이거 피피엘 아니, 피피엘이면 이렇게 안 했지. 아, 잠깐만. 아, 근데 지치냐, 이거 하나 먹었다고? 아, 양쪽에 진짜 왜 이래? 어쩌라는 거야. 아, 다치지도 않아. 왜 이러나, 왜 안 다쳐? 무서워. 갑자기 입맛 떨어졌어요. 네, 오늘 이렇게 준비해주신 코스 요리를 먹어봤는데요. 일단 제일 기뻤던 거는 제가 부라타를 골랐다는 사실이에요. 악으로 깡으로 맞춘 거지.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남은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